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HD현대인프라코어입니다. HD현대인프라코어의 테마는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누리호 건설기계 LNG, 액화천연가스, 우크라이나 재건 2차 전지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누리호 건설기계 LNG, 액화천연가스, 우크라이나 재건 2차 전지는 2023년 3월 사명을 HD현대인프라코어로 변경하였고 건설 중장비, 엔진 등을 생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함. 건설기계와 관련하여 북미와 유럽 등 선진 시장에서는 채널 역량과 제품 경쟁력 강화 및 관리체계 효율화를 통해 지속적인 사업 성장을 추진하고 있음. HD현대 등은 2021년 4월 9일 HD현대사이트솔루션, 현대제뉴인에서 HD현대사이트솔루션으로 2023년 3월 사명이 변경되었음. HD현대인프라코어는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HD현대인프라코어 테마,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누리호 건설기계 LNG, 액화천연가스, 우크라이나 재건 2차 전지 기업 개요. 동사는 건설 중장비, 공작기계, 엔진 등을 생산 및 판매하였으나 2016년 2월 공작기계 사업 부문을 매각하며 건설기계와 엔진 2개 사업 부문으로 재편됨. 주요 생산 제품으로는 건설기계 부문의 굴삭기, 휠로더, SSL 등이 있고 엔진 부문에는 발전기용 디젤엔진, 산업용 디젤엔진 등이 있음. 2021년 7월 사업부문, 존속법인, 과 두산밥캣 지분을 포함한 투자부문, 신설법인, 으로 분할한 뒤 투자부문은 두산중공업과 합병, 사업부문은 동년 8월 현대중공업그룹에 매각됨. 재무 중국의 건설 경기 침체에도 북미 및 유럽향 건설기계 수주 호조세와 엔진사업 부문의 견조한 성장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확대. 지역 제품 믹스 개선과 가격 인상 효과 등에 힘입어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상승하였으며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순이익률 역시 상승. 미국 정부의 인프라 투자 지속과 전기차 시장 확대에 따른 자원개발 증가, 사우디, 인도 등 국가 주도의 프로젝트 수주 확대, 친환경 powertrain 시장 진입 등으로 외형 성장 전망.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관련주 HD현대인프라코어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4년 4월 11일 기준 장마감 HD현대인프라코어의 시가총액은 1조 6,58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HD현대인프라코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168위입니다. HD현대인프라코어의 상장 주식수는 1억 9,960만 3,453주입니다. HD현대인프라코어의 액면가는 1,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HD현대인프라코어의 PER, 주가 수익 비율, 은 7.18배이고 추정 PER은 6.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20.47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7.01배, EPS, 주당 순이익은 1,158원, BPS는 9,097원, PBR은 0.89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1년 12, 2287원, 2022년 12, 1163원, 증가율 49.147%, 2023년 12, 1158원, 증가율 0.43%, 2024년 12, 2, 1355원, 증가율 17.012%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1년 12, 24.63%, 2022년 12, 15.29%, 2023년 12, 13.37%, 2024년 12, 2, 13.9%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0.91배, 9,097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1.32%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11,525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2,645억 원, 3,325억 원, 4,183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5,678억 원, 2,296억 원, 2,307억 원입니다. HD현대인프라코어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143.67%이고 유보율은 1475.47%입니다. 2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등은 감소하였으나 영업이익이 증가하여 소폭의 주가 상승이 예상되나 매출원가나 판관비 감소로 인해 영업이익이 증가한 것으로 추정되어 계속 영업이익이 증가할지는 추가 검토가 필요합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94.82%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 감소 결과 매출채권도 감소하였으나 매출액 감소 대비 매출채권 감소 비율이 낮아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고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3. 차트 분석. HD 현대인프라코어의 2024년 4월 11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8,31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8,470원보다 160원 하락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8,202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HD현대인프라코어의 종가는 8,310원이며 HD현대인프라코어의 주가는 현재 20일 이동 평균선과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하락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일반적인 평균 수준보다 낮은 수준에 위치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HD현대인프라코어의 종가는 8,310원이며 HD현대인프라코어의 현재 주가는 241 이동 평균선 아래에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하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하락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9%입니다. 이는 특별한 매수 매도 신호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RSI가 52.83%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누리호 건설기계 LNG, 액화천연가스, 우크라이나 재건 2차 전지는 거래량 179만 4,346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4,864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23만 3,307주, NH투자증권에서 20만 6,703주, 키움증권에서 20만 4,573주, 한국증권에서 20만 2,324주, KB증권에서 12만 8,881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NH투자증권에서 64만 3,714주, 키움증권에서 23만 1,477주, 신한투자증권에서 17만 9,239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0만 9,444주, 삼성에서 8만 9,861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13.82%, 은 142만 5,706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25만 5,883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HD현대인프라코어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관련주 HD현대인프라코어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